작년에 털리고 올해는 진짜 털리지 말아야겠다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진짜 덥죠? 아침 여섯 시 전에 저녁 여섯 시 후에요. 이럴 때 돌아다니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완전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고추, 깻잎, 대파, 감자, 고구마 등 여러 가지를 심는 곳인데요. 올 여름에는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작년에 난리였거든요. 두더지가 그렇게까지 무서운지 몰랐는데 진짜 쑥대밭을 만들더라고요. 너무 화가 났는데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어요. 어른들한테 물어봤더니 나무 옆에 페트병을 씌우래요. 그러면 이제 바람이 불어서 진동이 간다고. 처음에는 아, 괜찮다 했는데 나중에 이게 효과가 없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미리 준비했습니다. 이게 두더지 퇴치기예요. 두장군인데 중요한 게 두 가지예요. 초음파 진동이 예측할 수 없다. 그리고 깊이가 이십 센티미터까지 들어간다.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다른 거는 조금밖에 안 들어가기도 하고 표면에는 두더지가 그렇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칠 단 드릴형이라 안으로 쑥 들어가는데 고정이 쉬웠어요. 한 손으로도 쑥쑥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저녁에 두더지가 많이 움직이니까 그때도 진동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였는데 삼순환 무작위 광역 진동에 초음파 이중 공격이라 동물들이 이거를 학습할 수 없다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이렇게 한 박스 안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한 개로 구십이 평 정도 퇴치가 가능해요. 웬만한 주말 농장에는 다 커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게 진동을 느껴보시라고 찍었는데 크게 보여지지 않는 느낌이네요. 그렇지만 계속 진동이 있고 이게 차에 싣고 다녀서 잘못해서 켜봤는데 정말 이상한 진동이 계속 오는 느낌이에요. 사람이 들리지 않는 고주파가 같이 나오는 거라서 두더지 외에 뱀이나 쥐에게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쑥쑥 돌려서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편, 설치가 간단해요. 이게 태양광 충전 대책이라서 진짜 손이 두 번 가지 않는 거? 어른들도 시골에서 사용하시기 진짜 좋다는 게 꼽아놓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편해 보이더라고요. 두더지 걱정이라 저희 시골에서도 진짜 완전 예민해지셨거든요. 그때 할머니 이거 돌려서 박으면 돼 라고 두 개 보내드리려고요. 산밭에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 사이즈거든요. 소음이 없으니까 뭐 캠핑장이나 이런 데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최고 등급의 방진 방수가 되어 있어서 비 오는 날도 꺼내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놔두면 돼요. 올해 고추가 열리기 시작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살짝 매콤한데 이런 맛에 주말 농장을 하는 거겠죠. 두더지들이 이제 더 이상 우리 밭에 농작물을 쑥대밭 만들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나만 딱 사가지고 꼽아놓으면 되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공식 판매처 런칭 기념으로 한시, 삼십 일 한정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투 판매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이걸로 이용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시골이랑 뭐 시댁이랑 지금 농사 짓는 분들에게 한두 개씩 선물해서 보내드리려고요. 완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올해는 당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효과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